실은 많이 얼굴에 넣을수록 그만큼 리프팅 효과가 강력해지고 그 효과 기간이 오래 갈 수 있다라는 말을 큰일 날 소리입니다. 근데 실리프팅이 마치 안면거상 수술이나 안면윤곽 수술을 대신할 수 있는 것처럼 과대 광고하는 분도 있는데요. 실리프팅은 절대 나쁜 시술만은 아닙니다. 최근에 40대 여성 한 분이 제 진료실에 오셨어요. 얼굴에 실리프팅을 다른 데서 3번 이상 받았는데 처음엔 확실하게 얼굴이 당겨진 리프팅된 느낌이 있었다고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얼굴 라인이 왠지 점점 울퉁불퉁해지고 웃거나 말할 때 표정도 점점 어색해졌다는 거예요. 확인해 보니까 실 지나가는 부위에 섬유화가 꽤 심하게 진행돼 있었고 리프팅 효과는 거의 남아있지 않았어요. 얼굴에 꺼짐과 처짐도 뚜렷했고요. 이런 사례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실리프팅이 V라인을 선사해주는 마법처럼 인식되고 있지만 누구에게나 적합한 시술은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리프팅을 하는 의사로서 정직하게 실리프팅의 단점과 실체를 폭로해 보려고 합니다. 실리프팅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서 녹는 실, 긴 실을 피부층에 삽입을 해서 피부를 위로 당기거나 좀 더 깊은 곳으로 넣어줘서 안면 윤곽을 V라인으로 바꾸어주는 비절개 시술법입니다. 간혹 우리 몸에서 안 녹는 폴리프로필렌 실을 사용하는 성형외과도 있지만 대부분의 피부과나 클리닉에서는 안전성과 환자분 안심을 위해서 인체 내에서 자연 분해되는 수술용 봉합사 성분의 실을 사용하고 있죠. 실리프팅의 기본 원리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실의 돌기 구조가 피부와 연부 조직을 밀착시켜 끌어올려서 위치를 올려주고요. 두 번째, 삽입된 실이 피부 안에서 녹으면서 상호작용으로 자가 콜라겐 생성을 6개월 이상 스스로 유도하고요. 셋째, 그 과정에서 피부 탄력이나 잔주름 개선 효과가 동반돼서 나타나도록 돕는 것이죠. 근데 실리프팅이 마치 안면거상 수술이나 안면윤곽 수술을 대신할 수 있는 것처럼 과대 광고하는 분도 있는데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피부를 절개해서 들어가는 수술적인 방법에 비교할 바는 못 되고, 다만 얼굴 윤곽이 살짝 무너진 40대와 50대에서 안면거상 수술하기엔 좀 심하지 않은 분들이 수술 대신 차선책으로 고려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아니시면 수술을 이미 받았는데도 도로 떨어져 버린 팔자나 입가주름을 보완하기 위해서 보조적으로 시행하기도 합니다. 실리프팅의 가장 큰 단점은 수술과 달리 효과가 영구적이지 않다는 점이죠. 근데 효과가 떨어졌을 때 재시술하면 되지 않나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맞습니다. 처지면 다시 끌어올리면 되죠. 그러나 우리 얼굴의 노화는 멈추지 않고 리프팅 된 동안에도 처진 곳은 계속 처지고 꺼진 곳은 계속 꺼집니다. 그런데 무조건 샤프한 V라인을 만드는 데만 집중하기 때문에 조화로운 안면 윤곽을 조각할 줄 모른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실은 많이 얼굴에 넣을수록 그만큼 리프팅 효과가 강력해지고 그 효과 기간이 오래 갈 수 있다라는 말을 상담실장님들이 강조해서 말하는 경우가 많죠. 큰일 날 소리입니다. 작품이 아니라 어색한 마네킹이 되시는 겁니다. 발음도 제대로 안 돼서 어눌해지고 볼이 아프니까 밥도 잘 못 먹게 됩니다. 기존에 볼살 비대칭이 있던 분들은 짝짝이가 더 심해집니다. 무거운 쪽이 당연히 덜 올라가니까요. 문제는 이런 식으로 매해 실리프팅 횟수가 반복될수록 얼굴 안에 단단한 조직이 쌓이게 된다는 건데요. 볼 안에 흉살이 많이 생기면요, 돌처럼 굳어지고 자연스러운 표정이나 볼륨감이 점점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실리프팅을 정말로 잘하는 원장님은 실을 절대로 많이 넣지 않고요, 꼭 필요한 개수만을 가장 적절한 위치에 피부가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시술을 마무리합니다. 그러니까 시중에 실이 개당 원래 얼만데 10개 이상 많이 하시면 할인해 드리겠다, 이런 식으로 개수 위주로 상담하는 병원은요, 원장님의 손끝 실력보다는 그냥 실 개수의 수량으로 승부를 보겠다는 속셈을 스스로 드러내는 바보 같은 마케팅을 하는 것이니까 여러분들은 꼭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실리프팅은 단순히 실만 넣고 끝나는 시술이냐? 아닙니다. 어떤 실을 어떻게 넣어야 이 사람 얼굴 윤곽이 자연스럽게 살아나고 어려질까, 턱 라인이 샤프해질까를 고민하면서 디자인해야 하고요. 그 디자인한 그대로 시술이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제가 아는 실리프팅 고수를 판별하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딱 부러지게 얘기해 드릴 테니까 꼭 기억해 뒀다가 실리프팅을 상담하실 때 눈치껏 잘 써먹으세요. 사람의 얼굴 윤곽은 서 있을 때와 누웠을 때가 완전히 다릅니다. 내 얼굴의 팔자주름과 이중턱은요, 누워서 얼굴을 보면 마치 사라진 것처럼 싹 정리가 됩니다. 왜냐면 누웠을 때 중력에 의해서 볼살이 뒤로 이동하니까 더 이상 내 살들이 팔자와 턱을 누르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많은 원장님들이 환자의 앉아있는 자세 얼굴 기준으로 실리프팅 디자인을 해놓고 정작 실리프팅은 반드시 눕혀서 시술합니다. 전혀 다른 얼굴을 시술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눕힌 상태 기준으로 실을 넣어놓고 나면요, 얼굴의 살들이 그대로 고정돼 있지 않고요, 볼살과 이중턱이 중력에 의해서 도로 아래로 떨어져 버립니다. 그렇게 시술하는 원장님은 실리프팅 초보라는 소리입니다. 여러분들은 속지 마세요. 광대 위의 안면 피부를 손끝으로 이렇게 당겨보고 얼굴을 이와 같이 V라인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장담하시는 분이 계시죠. 수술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만들겠다고 한다면 저도 당연히 인정입니다. 하지만 단지 실리프팅만으로 피부를 직접 당겨 올린 것처럼 샤프한 V라인을 만들어 준다고요? 그런 거짓말 의사들이라면 아무도 안 믿습니다. 안면거상 수술법은 귀 앞에서 피부를 라인 따라서 직접 절개에 들어가서 윤곽을 정리하고 피부가 남아도는 부분을 정확하게 사이즈 맞게 오려서 제거를 할 수가 있는 수술법이죠. 그런데 실리프팅은 비절개식 시술법이니까 어차피 피부를 줄이지도 못하고 부작용 우려 때문에 피부에 직접 똘기를 걸어서도 안 되는 한계성이 분명한 피부 미용 시술법입니다. 딱 부러지게 말씀드릴게요. 실리프팅은요, 간접적이면서도 또 한 번 간접적인 방법으로 피부를 당겨줄 수 있다고 말입니다. 실리프팅은 만능의 리프팅 시술이 아닙니다. 그런 한계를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환자분의 얼굴을 대해야 정직하고 올바른 시술이 됩니다. 볼살이 적당히 있으면서 처짐과 꺼짐이 약간씩 있는 얼굴형, 젊었을 때 계란형 얼굴 윤곽이었는데 서서히 얼굴이 길어지신 분, 옆볼 패임과 관자 꺼짐이 발생해서 호리병 얼굴인데 자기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고 고생 많이 한 것 같이 보이는 분들, 나이가 들수록 왠지 돌출입이 심해지고 팔자주름이 유난히 진하고 길게 보이는 분, 마지막으로 안면거상술 혹은 안면윤곽술 후에 앞광대가 툭 떨어지고 심부볼이 크게 튀어나오신 분들, 이런 분들은 제가 실리프팅으로 예쁘게 고쳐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엔 반대인 분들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광대뼈가 유난히 큰 분들, 두 번째, 턱뼈가 길어서 좀 튀어나온 주걱턱이신 분들, 코가 얼굴 사이즈에 비해서 길고 꺾어진 매부리코인 분들, 그리고 얼굴 윤곽이 유난히 네모지거나 옆으로 크신 분들, 마지막으로 안면에 화상 흉터나 얼굴 비대칭이 심하신 분들은 제가 실리프팅 해드릴 때 고민 많이 해서 해드려야 합니다. 예전에는 실로 무조건 당기기만 했던 시대였다면 시술 테크닉보다는 실의 개수로만 승부했다고 한다면 요즘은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같은 실을 넣더라도 그 방식이 훨씬 정교해지고 환자분들 불편감을 줄이는 방식으로 하고 있고요. 정말로 다양한 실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 그것들을 쓰임새에 맞게 골라 쓰는 스마트한 시대입니다. 예를 들어서 무작정 피부를 세게 당기기보다는요, 연부 조직을 안정적으로 지지하고 고정하는 방법으로 설계를 할 수 있고요. 또 이왕이면 피부 속 콜라겐 생성 반응을 충분히 유도해서 얼굴에 자연스러운 탄력을 만드는 좋은 방법들도 있습니다. 이런 최신 기술들을 최대한 활용하면은요, 그동안의 실리프팅의 단점이었던 어색해지는 얼굴 변화, 표정의 비대칭, 빠른 효과 소실과 같은 고질적인 문제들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부작용이나 불편감이 줄어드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저는 실리프팅 상담을 할 때 어떤 실을 쓰냐, 토탈 몇 개나 필요하냐 보다는 어떤 방식으로 실을 넣어서 불편을 최소화해 드리겠습니다. 입가 처짐을 표정의 어색함 없이 어떻게 개선해 드리겠습니다를 상세히 설명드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단순 실리프팅 기법이 아니라 실스컬핑 개념을 접목한 새로운 방식들도 등장하고 있어요. 단순히 일률적으로 피부를 당겨 올리는 것이 아니고 얼굴을 입체적으로 조각하듯 튀어나온 연부 조직들을 들어 올려서 내 꺼진 곳을 내 살로 채우는 볼륨업 효과, 그리고 자연스러운 표정까지도 섬세하게 고려해서 짜맞추듯이 고도로 숙련된 시술 방식을 실스컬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법은 비록 시술할 때는 고도의 집중력이 요구되고 시술 시간도 실리프팅에 비해서 다소 오래 걸리지만 일반 실리프팅 기법보다 유지력도 좋고 티가 안 나면서도 자연스럽게 젊어 보이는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실을 최대한 적게 써서 불편감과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것은 덤이고요.
실리프팅은 절대 나쁜 시술만은 아닙니다. 다만 그 한계성을 잘 인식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적절한 시술을 하는 원장님을 잘 만나셔야 합니다. 내 현재 얼굴 상태에 꼭 필요한 방법인지, 그 시술이 왜 필요한지 설명을 잘 들으시고, 실리프팅의 장점만 생각하느라 생활의 불편, 그런 어떤 단점들을 놓치고 상담하고 있는 건 아닌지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냥 한때 훅 지나가는 유행처럼 실리프팅은 비절개식 리프팅이니까 티가 안 나요, 간단하게 V라인이 되실 수 있어요, 수술 굳이 필요 없어요, 우리 원장님 진짜 경험 많으세요, 이런 말만 듣고 덜컥 결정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내 피부 노화 때문에 어떻게 개선해야 될지 모르겠다 고민 중이시라면요, 우선 실을 넣을 것인지 아니면 리프팅 레이저를 받아보실 것인지를 우선 결정을 하시고요. 내 얼굴에 시술해주는 원장님의 실리프팅 시술 철학은 어떠한지, 혹시 싸구려 마케팅으로 중무장한 병원은 아닌지 꼭 원장님과 직접 충분히 상담하세요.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이상 피부작가 닥터 심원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